증평군은 한 개 읍과 한 개 면으로 구성된 전국에서 가장 작은 지방자치단체 중 한 곳인데요. 이렇게 가장 작은 증평군이 지역혁신협의회를 통해 가장 강한 자치단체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정부의 국가균형발전 비전에서 가장 주목을 받았던 단어 중 하나는 지역이 강한 나라입니다.
분권과 포용, 혁신의 가치를 기반으로 지역이 주체가 되어 균형 발전을 이끌도록 할 것입니다.
이 같은 지역의 변화를 이끌기 위해선 광역자치단위가 아닌 시, 군구 단위 주민들의 역량 결집과 각 분야 단체의 협업이 필수 요건입니다. 증평군의 지역혁신협의회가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증평군 지역혁신협의회에는 공공기관과 지역 내 기업들, 대학과 군부대 등 각계의 기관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과 주민이 같이 협의회를 구성해서 지역에 어떤 일을 할 것인가 하는 아이디어 창출, 또 그걸 사업으로 또 발전시키는.
지역혁신협의회의 가장 큰 의미는 지방자치의 뿌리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치단체가 추진했던 사업 대부분이 공무원에서 시작해 공무원으로 매듭지어졌다면 이제는 주민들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그 아이디어에 대한 실현 방안을 공공기관과 기업이 함께 고안해 나가는 겁니다.
예산적인 어려움이나 이제 뭐 도움을 요청받을 수 있는 곳이 사실상 많지 않습니다. 어, 지역 혁신협의회와 같이 이야기를 해가지고 저희한테 예산을 좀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같이 행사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국에서 단 일곱 개 자치단체만이 정부의 지역혁신협의회 사업에 선정된 가운데 증평군은 지난 참여정부 시절에도 농촌 현장 포럼 등을 통해 지역혁신 사업의 우수 사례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정말 필요한 사업들을 제안하고 그걸 받아서 우리가 실행해줘야만이 그게 활성화되고 더 크게 이렇게 균형 발전도 이루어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방자치는 지역의 주민들로부터 시작된다는 증평군의 상향식 접근이 과도한 중앙집권 속에 소멸위기를 맞고 있는 침체된 지역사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CJB NEWS 이태현입니다.